이른 아침부터 사람들이 많이 분주하다. 오늘은 차가버섯을 채취하러 가는 날이다.
지금 비가, 아니, 비가 아니라 눈이 엄청 내리고 있는데, 자, 눈이 엄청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차가버섯 캐는 데를 직접 가보려고 나왔어요. 예, 그래서 여기 지금 한미농영 앞에서, 예, 사장님하고, 어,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눈이 얼어서 앞에 눈을 긁고 있습니다.
알래스카의 겨울은 혹독하기만 하다.
이제
이렇게 눈을 긁어내는 것도 일상이다.
알래스카는 이러고 다녀야 돼.
추가치 마운틴 쪽으로 갔죠. 추가치 마운틴.
추가치 마운틴? 우리 갔던 데는 거기네.
오늘 갈 곳은 추가치 마운틴. 이곳 한인 교민들은 너무나 추워서 죽겠지 마운틴이라고 불리우는 곳이다. 시내의 도로도 꽁꽁 얼어붙었다. 이곳에서는 이런 모습이 일상이다.
이 동네는 연세 있으신 분들은 좀 사시기가 힘들 것 같아요. 젊은 사람들은 오히려 매년 나 죽었다 그러고 열심히 일하면 돈 버는데, 그래서 반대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라스베가스는 연세 있으신 분들이 그냥 따뜻하니까 그냥 건조하고. 어떤 차야? 저 빨간 차?
오늘의 달인을 만나러 왔다.
자, 오늘 가이드 해주실 분들 만나러 왔습니다.
달인의 차를 쫓아서 채취장으로 따라가려고 한다.
이분들 쫓아가기로 했어요.
산속으로 들어오니 더 무릎까지 꽉 찬 눈이 반겨준다. 이곳은 흡사 겨울 왕국 같다. 이러한 눈을 지나기 위해서는 튼튼한 차가 필수다. 자칫 잘못했다가는 눈 속에서 조난을 당할 수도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오늘 여정은 좀 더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다.
All the way down there, you can walk there.
I see.
And this side a lot right there, you know, and a lot mushroom everywhere, but you know, it's too close.
Uh-huh. Uh-huh.
People already got.
Already got it.
Yeah, so sometimes I'm little bit hiding and people don't see that, you know.
Gotcha. Uh-huh. All right.
자, 이제 가고 있습니다.
Ken, 신발 안 된대.
예. 의심 별로 안 된다고요? 예.
I show you. Um, I show you in the map.
오늘 갈 곳을 달인이 소개시켜준다.
See, look.
이곳은 지피에스가 없으면 달인도 쉽게 길을 찾아 나오기 힘든 곳.
This is the map of the park.
자칫 잘못하고 해가 짧은 겨울에 산속에서 갇히면 조난당하기 십상이다.
We are right here, right now. That's what I've been before, like uh, yesterday.
Yeah.
The we can go anywhere right there. This uh, the this is the trail that people hiking, something like that, you know. Uh, so and up there is a lot.
두 명의 전문가와 세 명의 비전문가가 초행하는 길이라 더더욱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다.
You can go this side or either way this side or up there, everywhere right here. It's still a lot. Um, if you don't have uh, the G P S, you might get lost.
어.
<laughs> You might get lost. <laughs>
That's the G P S?
Yeah, that's a
아, 이분은 지피에스 갖고 계세요.
yeah. Your G P S.
요즘엔 세상도 많이 바뀌어서 이런 달인들도 첨단 기기를 이용한다고 한다.
보통 분들은 없으시면 음,
지피에스 장비를
좀 더
지피에스가
이용해서.
안전하게
Yeah.
없으면 길을 늘 잃어버려요.
빠르게 버섯을 채취하기 위함이라고 한다.
And you had a you had an iPhone?
예.
Yes.
Yeah, you can use your iPhone for you don't need you don't use G P S.
어.
You can use only the map like that.
예.
Right.
Yeah, you can use only the map like that and put on like that.
어.
음.
So it tell you where you are. See right here.
그래도 길이 있어서 다행입니다.
네.
드디어 숲속으로 들어가기 시작했다. 이 길은 여름철에는 일반 등산객들의 하이킹 코스이지만 겨울에는 눈이 많이 내려서 일반인들의 접근이 쉽지 않은 곳이다.
곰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겨울밤을 자다가 배가 고파서 스시, 스시 먹으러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중얼거리고 안 하신도?
아직은 시작이라서 모두 다 들뜬 모습이다. 무언가 열심히 찾고 있는 버섯의 달인, 그 뒤를 네 남자가 따라가고 있다. 자작나무까지 하얗게 물들은 이곳. 아직까지 신동은 천진난만하기만 하다.
상황버섯, 차가버섯, 몸에 좋은 거 아시죠?
요 밑에 하얀 거 이건 뭐예요? 바닥에 하얀 거 이것도 버섯인가?
처음 보는 것들이 마냥 신기하기만 하다. 모든 것이 다 버섯처럼 보이기만 하다.
저도 유명하잖아요, 버섯.
하지만 버섯은 일반인들이 쉽게 찾기가 쉽지
저기에 상황 버섯이 하나 있어요.
어디요?
않다.
저기 요, 요 나무에.
어, 아우, 다 높이 있다.
What do you think?
아,
다행히 조그만 상황버섯을 찾았지만 쉽게 딸 수 없는 높이에 있다.
막대기로 감, 감 따는 그 칼이 톱이 있거든요.
오.
이게 쭉 낚싯줄처럼 늘어나서 앞이 칼이 그 톱이에요, 형님.
익스텐션 돼갖고
그거를 갖고 다녀야지 될 것 같은데
감 따는 정도의 기술은 이곳 알래스카에서는 명함도 못 내민다.
동물 하나 없네. 사슴 같은 거.
동물?
예, 저기 저는 녹용을 한 마리 잡아가려고 왔는데.
이곳 겨울에는 겨울잠을 자는 곰들이 있다곤 하지만 가끔 먹이를 찾아 내려오는 곰들도 있어서 곰을 위한 곰 스프레이도 준비해
겨울 때는 공격도 나오잖아요. 곰이 안 나오잖아요.
예.
왔다.
곰은 겨울에 안 나오죠.
배고프면 나오죠.
겨울 그래요?
이럴 때 싸납잖아, 형. 겨울에.
겨울철 야생에서 동물을 만나면 무조건 조심해야 된다.
그런, 그런 곰들이 있지.
곰이 겨울에 나올 때는 되게 싸납습니다. 배가 고프기 때문에.
배고픈 곰의 먹이가 될까 걱정하는 신동. 계속 걷다 보면 그 길이 그 길인 것 같다. 그래서 일반인들이 쉽게 들어오지 못하는 곳이기도 하다.
저 떼간 자국이죠, 저게?
이미 버섯을 채취한 자국들이 곳곳에 남아있다. 요즘에는 상황버섯, 차가버섯을 찾아 점점 더 깊은 산속으로 들어가야 한다고 한다.
하얗게 눈이 내려와.
아직까지 콧노래가 흥얼거리는 신동. 차가버섯이 있었던 자리를 찾았다. 벌써 누가 채취한 뒤였다.
요런 데 있어야지 따기가 좀 수월하지.
어, 그러면 뭐, 아, 따고 같아.
누가 따간 거야.
한 발 늦었습니다.
눈이 소복히 쌓여있는 상황버섯을 발견했다. 아직 조그만 상황버섯들이 많지만 그중 하나는 제법 사이즈가 나가서 내려치려고 하는데 꿈쩍도 하지 않는다.
역시 달인의 주먹 한 방으로 금방 떨어지는 상황버섯. 첫 상황버섯 채취를 이렇게 시작했다.
아, 찾았다.
또 하나의 버섯 군락지를 찾았다.
상황버섯.
This they call Panda Coke.
이번엔 달인의 주먹으로도 어림없다.
That's a really, really good medicine.
여기.
They call the king medicine.
Can we take one home?
Yeah, that's uh, called king medicine. Very expensive.
자, 줘보세요. 하나 깨보게. Very expensive.
신동도 도전해본다. 하지만 턱도 없다. 보다 못한 달인이 다가와서
오케이.
아,
주머니에서 칼을 꺼낸다.
전문가 포스 나옵니다.
그 사람이 지금 나한테 하나 사라 그랬는데 내가 안 샀는데.
어.
정글도 한 번에 툭 떨어지는 버섯.
오케이.
잘 듣고
역시 일반인과 달인은 다르다.
Thank you.
여름에 이렇게
한 번에.
어. 아, 이게 지금 버섯입니다.
Thank you. 이게 약재로 쓰인다고 합니다.
예.
제가 가져가서 켄PD 뿌리다 뿌리다 가겠습니다.
Good for medicine.
예, good for
버섯을 손에 쥐고 신나한다.
칼이 좋아야 돼. Blade로 쳐.
저런 칼을 들고 다녀야 되는구나.
애꿎은 장비 탓만 하는 신동. 계속 눈길을 걷는다.
여기 발로 형, 발로 짚고 올라가세요.
에?
발로 딛고 올라.
이번에 발견한 버섯은 켄피디가 직접 채취해보려고
자,
어, 이거
발을 디뎌봤다.
자, 백 년 동안 차가버섯을 딴 여기 달인이 나와 계십니다.
아, 저기도 있는데.
<laughs> 이거를
어. <laughs>
안 돼, 안 돼. 잠깐만, 무슨 스노우슈즈 같은 거 신고
<laughs> 아, 그거를 밟고 올라가세요. 왼쪽을 다리 벌려서 왼쪽 오른쪽.
아니 내가 내가 이거 무릎을 굴러.
아니, 아니, 안 돼, 무거워서.
아, 제가 엎드릴게.
해봐. 아니 하자.
아, 네가 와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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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그거 그거.
아니 밟아봐.
에?
그냥 밟고.
네가 한번 해봐.
잠깐 나와주세요.
네가 한번 키가 키가 있으니까 네가 해봐.
아니 아니.
결국 약간 키가 더 큰 신동이 도전해보기로 했다.
아, 여기 밟고 올라갈 수 있네.
아니 아니 위험해 위험해.
빨리 뭐.
아니 아까 그게 낫다니까. <laughs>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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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원, 원점프? 아, 이렇게 이렇게 쳐낼게요. 하나, 둘.
어?
오, 오, 비슷했어.
오.
첫 번째 실패.
옆으로 찍었어. <laughs> 아니야, 눈 떨어진다.
너 망가뜨리잖아.
밑으로 찍어야 돼.
자, 자, 제품을 망가뜨리고 있어.
여기 옆으로. 아, 아,
어휴, 얼마.
두 번째도 실패.
아이고, 아유.
아, 안 돼, 안 돼.
버섯만 자꾸 깨져나가고 있다.
오, 제대로 찍었는데, 이번에. 아이고, 자꾸 부신다.
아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된다, 안 된다.
결국 채취는 포기.
깨졌어.
형님,
예.
애꿎은 버섯만
제가 엎드릴게 올라가세요.
아니야, 저거 다른 데 하자.
깨부셔버렸다.
다른 거, 다른 거.
좀 가까이 있는 거 캐야 될 것 같아.
이래서는 하루 밥벌이 하기 힘들다.
저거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그게 아닙니다.
아니면 저거 살짝 밟고만 올라갈까?
뭐.
저 스키. 안 돼요?
다른 데 또 찾아보, 찾아보자고.
네, 알겠습니다. 좀 낮은 거?
어.
음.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오, 제대로 찍었는데.
아우.
여기까지 왔는데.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유, 안 돼, 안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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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게 나무에.
나무쳐 안 돼, 안 돼.
안 돼, 이게 나무에.
아이고, 아이고, 야, 야, 야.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나무에 제대로 붙어서 하지 마, 하지 마.
나무가 없다지만 열 번 찍어서 안 넘어가는 버섯은 있다.
자, 요거 하나 깼어.
망가뜨렸어.
망가뜨렸어, 요거.
그래.
결국 조가리 하나 얻고 행복하는 신동.
아, 어.
안 찍혔어?
네. 에이. 그래도 이제 찍혔습니다.
잘랐어. 오케이, 잘랐어. 잘랐어.
피디 형님, 감사합니다. 아, 추워. 망치.
결국은 달인들이 채취한 버섯을 하나 얻었다.
위들이. 이게 차가버섯이에요? 아, 상황버섯. 상황버섯. 네. 하, 직접 탔습니다.
상황 보세요.
점프를 열 번 해서 했어요.
발자국 없는데,
어, 사장님 조심하세요.
푹 빠지네. 아씨, 저기도 있네, 저. 저, 저, 저.
네.
저 멀리에 보이는 버섯이긴 하지만 쉽사리 딸 수는 없다.
위험해서 그렇지.
저거는, 저거는 찍을 수 있을 것 같아.
워낙 높은 곳에 있기 때문이다.
어디요?
높이가, 상황버섯.
여기 오세요! 여기!
상황버섯, 이따 가면서, 아, 상황버섯.
상황버섯!
저거는 찍을 수 있겠네. 저거는, 저거는 안 높아.
어, 이거 안 높아요?
이따가.
저거 그냥 손에 다 딸 수 있겠네.
있겠더라.
아주 그냥
자, 이제 나가고 있습니다.
상황 판단을 아주 잘하셔가지고 상황버섯을
이제 차가 와서 찾았으니까 차가 있는 데로 갑시다.
상황 판단 갔는데 차가 없어.
어, 여기 조심.
산속에서 뭔가를 발견했다.
이쪽 그죠?
빨간 산베리다.
네.
가시나무가 많아, 여기.
먹을 수 있냐고 물어봤더니 가능하단다.
되게 조심해야 돼.
아까 전에 무슨 고목나무처럼 가시가 엄청 많은 나무가 있는 거야, 형.
이런 추운 겨울에 이런 열매가 난다는 게 신기할 따름이다.
Little bit salt래요.
맛이 없어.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삭한 맛과 시큼한 맛이 입안에 몰려온다.
아.
씻는데 와샥 와샥.
자, 우리 케빈 형님도 하나를 땄습니다. 일로 오세요.
각자 한 알씩 입에 물어본다.
왜냐면 형님 여기 여기 시식을 하셔야지. 두 알 있는 거 형님들 들었습니다.
어.
건강하세요.
오, 쉬워.
샤바트 샤바트.
요거 먹으면 백 년을 산다는 음. 소문이 있어서 두 분이서 네, 백 년.
쉬워, 쉬워. 아이스베.
저거는 손으로 어디요, 사장님? 형님, 손으로 딸 수 있는 버섯이 있대요. 그냥 보이면 들어갑니다.
진짜 힘들겠다 이거.
성큼성큼 눈 속으로 걸어 들어가는 달인.
따라다니는 거. 저는 지금
프로 노동이야.
저 멀리서 버섯을 발견했나 보다.
땀이 나, 땀이 나.
그리고 또 이게
예.
일반인들은 눈에 보이지 않아서 쉽게 지나칠 수밖에 없는 먼
버섯을 많이 따가지고 이제 또 많이 짊어지잖아요.
네.
거리이다.
그러면 더 푹푹 들어가서 더 힘들어.
어.
어.
자꾸 나오려는 것도
무게가 있으니까
그렇지. 갈수록 힘이 드는 거야.
아, 가면 갈수록.
나오는 것도 이게 장난 아니에요.
맞아.
책가방을.
저게 또 막상 또 올라가니까 또
어, 가니까
눈 속에서의 체력 소모는 심하다.
여기서 보는 건 또 틀리네.
키가 꽤 되네. 어이구야.
벌써 한 시간을 눈 속을 걸어다녔더니 이제는 지쳐서 다른 사람들은 걷고 싶은 생각조차도 들지 않는다.
여기 있는 상황버섯을 따러 지금 또 두 분이 가십니다.
그래서 스노우머신을 갖고 다녀야 돼.
도끼를 한 손에 들고 능숙한 솜씨로
싣고 나오는데도 힘들어.
아, 눈은 오고 있고요.
자작나무에 기생하고 있는 차가버섯을 채취하고 있다.
보슬보슬. 그나마 지금 눈이 그냥 폭풍처럼 오지 않아서 오늘 또한 하늘에서 도우고 있습니다.
그치.
지금 책가방을 밟고 올라가는 <laughs> 장난 아니겠죠.
하얗게 눈이 내린 겨울에 좀 더 차가버섯을 발견하기가 쉽다고 한다.
아, 도끼를 꺼냈습니다. 야,
도끼를 찾아야지.
저 따서 저 가방에다 실어서 넣고 매주가 온 나오는 거야. 여기 또 혼자 다니는 건
차근차근 차가버섯을 채취하고 있는 달인.
은도끼야 나와라, 금도끼야 나와라.
혼자 다니는 것도 아니고 보통 두 명, 세 명이 이렇게 다녀.
위험하겠네요.
네, 같이 다녀야 되겠다.
곰도 만날 수 있고.
혼자서는 위험해서 도저히 못하는 일이라고 한다.
오늘 여기서 무스 만나면 대박인데.
그러면 최고지.
조난당할
어,
나무로 올라가네.
위험성과 산속에서 야생동물을 마주칠 위험성이 있기 때문이라고 한다.
정말 달인의 지금 모습을 보시고 계십니다.
시원하게 차가버섯이 떨어진다. 덩어리가 꽤 묵직하다.
조심하세요.
아, 드디어 차인 대로 다 왔습니다. 한 시간을 산을 헤매서 오늘 차가버섯, 상황버섯을 캤습니다.
차가버섯과 상황버섯을 캐고 도로 차가 있는 곳으로 돌아왔다.
아, 다들 수고 많이 하셨어요. 자, 맞습니다. Thank you very much, sir.
역시 우리가 포장돼서 받는 이런 차가버섯은 쉽게 얻을 수가 없는 것이라는 것을 다시금 느끼게 하는 하루였다.
멍, thank you so much.
Yeah.
It's my gift.
달인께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각종 정보를 들은 뒤에 오늘 하루 일과를 마쳤다. 알래스카의 겨울은 영원히 기억될 것 같다.